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슈 골프의 <laughs> 안희수.
김영웅 프로입니다.
안녕.
프로님, 제가 저번에 알려주신 하프스윙을 마스터를 했는데 제가 다음에 뭘 하면 좋을까요?
네. 오. 하프스윙을 완성했다면 오늘은 스윙의 3단계인 백스윙 탑 관련해서 레슨을 해드릴게요.
백스윙 탑이요?
네, 백스윙은 우리가 준비 자세인 어드레스에서 쭉 올리는 이 부분을 백스윙이라고 하는데 그 올리는 중에서도 제일 끝부분을 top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레슨을 해드릴게요.
저번에 프로님이 이렇게 해서 왼팔 피라고 했어. 프로님이. 이렇게, 자, 이렇게 왼팔 피고. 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응?
하프스윙 잘 하고 계신가요?
그렇습니다. 아, 제가 벌써 그냥 이 정도 바로 그냥 필드 벌써 가도 될 것 같아요, 프로님.
자, <laughs> 여러분도 이렇게 L2의 스윙을 완성해 주셨다면 오늘 그 다음 단계인 백스윙 탑에 관련돼서 레슨을 해드릴 건데요.
네.
우리가 그때 기억했던 것처럼 이 부분 하프스윙까지 한번 해보세요.
하프스윙.
네.
이렇게.
자, 우리가 이렇게 팔을 뻗고 손목은 이렇게 꺾는 코킹 부분까지 배웠었는데 오늘의 백스윙 탑은 심플하게 갈 거예요.
네. 심플.
자, 일단 1번은 우리가 요 팔 부분을 거의 그대로 기부스한 상태에서 고정한다는 느낌으로 네, 계속 깁스할 거예요.
네. 또 깁스예요? 네.
여기 올릴 때까지는.
네.
그래서 그대로 대각선으로 올려주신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대각선이요.
네, 그때 이렇게 그대로 유지를 해야 돼요.
네. 하고 그대로 대각선.
그대로 대각선으로 올리는데 이게 너무 이렇게 올린다거나 너무 이렇게 낮아버리면 백스윙 탑 자체가 무너져 버려요.
네. 네.
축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요게 그 상태에서 이 오른쪽 어깨 선상으로 손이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예쁜 백스윙 탑이 완성됩니다.
네. 그럼 프로님 그냥 하프스윙 했던 이 모양이야 대각선으로만 쭉 가면 되나요?
그쵸? 자, 이제 다시 여기 돌아볼게요. 자, 우리 팔 부분은 그대로 올린다고 했었죠.
네.
문제는 자, 하체예요.
네.
우리가 이때까지는 하체를 잡았었어요.
네.
거의 고정한 느낌으로 갔었는데 이 백스윙 탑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우리가 어깨, 이 상체를 꼬아주기 때문에 하체가 너무 안 도와져 버리면 거의 고정한 상태에서 얘가 많이 못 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왼쪽 무릎이 살짝 앞으로 나와주면서 이렇게 골반이 살짝 돌아간다.
네. 네.
그러니까 얘랑 함께 같이 간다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확실히 골반이 좀 도니까 상체가 좀 더 수월해요.
얘가 좀 편하죠? 네, 얘를 만약에 고정을 하고 올려보세요.
많이 갈 수 <laughs> 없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하체를 살짝 돌리면서 올라가 준다. 자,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뭐죠?
이 오른다리.
네.
이 오른다리가 너무 펴져 버리면 이렇게 축 자체, 이 골반축이 무너지기 때문에.
굉장히 섹시하죠.
그지만 섹시하면 안 돼요.
왜요?
아니, 너무 섹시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이 무릎은 계속 내가 구부리는 상태에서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너무 이렇게 쫙 펴지지만 않게 거의 그냥 딱 버텨준다는 느낌으로 이 왼무릎은 앞으로 나오셔야 돼요.
쫙 펴지지만 않게 버텨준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네, 요렇게 옆으로 나와버리면 똑같이 축 자체가 무너져 버려요. 자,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요 하프에서 얘는 그대로 대각선 기브스, 얘 버티고 나오고, 이 부분만 신경 써서 일단 백스윙 탑을 만들어 볼게요.
네. 네. 대각선 깁스 버티고 나오고. 네. 자, 그럼 배웠으니까 연습한 대로 하프 스윙에서 깁스한 느낌으로 쭉 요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요? 왜 이거 깁스한 느낌 이렇게 쭉 했잖아요, 프로님.
네, 팔은 너무 좋은데 문제는 손목에 있어요.
네. 손목이요?
네, 자, 우리가 이 코킹을 했던 요 코킹 손목 부분 있죠?
네.
이게 너무 위로 번쩍 이렇게 쳐들게 되면 이 부분에서 나중에 드라이버, 특히 드라이버 칠 때 이렇게 내리치게 돼요.
네.
땅을 망치질하듯이. 여기서 중요한 건 올리실 때 이렇게 펴져서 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른손이 받치듯이 올라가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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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이거 많이 들어봤어요. 그 접시 받친다는 거.
맞아요. 그래서 이 옆모습으로 한번 볼게요.
네.
자, 안 되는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안 되는 스윙.
자, 거의 번개 맞는 거 마냥.
맞아요.
네.
요렇게 여기 부분이 펴지시면 안 되고 요렇게 웨이터가 우리 접시 이렇게 받쳐서 음식을 갖고 오듯이 받쳐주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나중에 이렇게 풀리면서 예쁘게 다운스윙이 끌고 내려와서 완성이 됩니다.
네. 요렇게. 요런 느낌. 아, 약간 요렇게 오른손이 이렇게 받친다는 느낌이네요.
그쵸? 그쵸?
이런 느낌.
그쵸, 그쵸. 대신 여기서 주의해야 될 사항이 뭐냐면 이걸 너무 받치려고 하다 보니까 얘까지 구부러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왼팔은 펴고 손목은 받쳐주는 모양이 되어야 됩니다.
왼팔은 펴고 손목은 받쳐주는. 네, 알겠습니다.
네, 앞모습 한번 볼까요?
네.
자, 우리 받치고 백스윙, 받치고 백스윙.
받치고 백스윙.
네, 그러면 앞에서 봤을 때 왼팔은 요렇게 니은자, 오른팔은 디귿자가 돼요.
네.
니은, 디귿.
니은 디귿. 기역은 어디 있어요?
기억해요.
아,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laughs> 그 다음에 기억해요, 이거를.
니은, 디귿. 프로님, 그럼 집에서 혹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 집에서 연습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상체도 같이 해주면 좋지만 사실 채가 없을 경우에는 요 틀 잡기가 생각보다 쉽진 않아서 그거보다 오늘 상체 위주로 좀 많이 얘기를 해드렸으니까 하체 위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맨몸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우리가 어깨에 양팔을 이렇게 X자에서 올린 느낌으로 그대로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네. 네네. 네. 어드레스.
자, 여기서 우리가 반 정도 올렸을 때가 하프죠.
네.
이때까지는 고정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그 다음 내가 어깨를 조금 더 돌렸을 때 이 하체 모션을 연습하는 건데 거울이 있으면 정말 좋아요.
네네. 네.
자, 제가 아까 알려드린 대로 왼무릎은 살짝 앞으로, 오른다리는 살짝 버틴다는 느낌으로 해주실 거예요.
왼무릎을 살짝 앞으로, 오른무릎 살짝 버틴다는 느낌으로.
자, 제가 아까 얘기해드렸던 것처럼 오른 다리가 펴진다거나 이거 안 돼요.
네. 네.
얘가 너무 옆으로 밀린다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 거울로 회원님이 이렇게 앞모습을 보면서 어깨 회전을 했을 때 내 하체 모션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Oh no. 네.
살짝 이 느낌이 어디에 가 있는 느낌이세요? 혹시 체중이 프로님?
오른쪽 뒤요.
오른쪽 뒤.
네.
좋아요. 살짝 앞꿈치보다는 살짝 뒤꿈치고 또 너무 체중이 여기 오른발 새끼발가락이 아니고 이 안쪽 엄지발가락 쪽으로 버틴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얘가 이렇게 펴지는 느낌이 안 나요.
네. 네.
이건 너무 왼쪽으로 가 있는 느낌이죠.
아. 네.
<laughs> 그래서 오른다리 살짝 버텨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오른 엄지발가락에 체중이 살짝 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좋은 스윙이 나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요거 하루에 한 20개씩 그냥 TV 보면서 하셔도 되고, 내가 이렇게 샤워하다가 갑자기 생각이 난다.
네. 아.
그럼 거울을 보고 이렇게라도 네!
그러니까 화장실에 거울이 있잖아요. 응?
그렇게 해서 조금씩 틈틈이 해주셔야 내가 몸에 기억하기 때문에 <laughs> 내가 생각하는 <laughs> 내가 이렇게 잘 생각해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빨리 몸에 예쁘게 스윙을 익을 수 있습니다.
네.
자, 우리가 이렇게 백스윙 탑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네.
자, 한 번 더 제가 이렇게 요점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네.
백스윙! <laughs> 백스윙 탑 올려보세요.
아, 네네.
긴장하면 이럴 수 있어요.
아, 네네.
자, 하프.
하프 스윙.
네. 여기서 우리가 처음에 회원님 연습장에서 연습을 할 때는 끊어서 연습해 주시는 게 당분간은 좋아요.
네.
너무 한꺼번에 올리게 되면 내가 이렇게 팔이 구부러질 수도 있고 내가 생각보다 많은 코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내가 하프를 만들고 그 다음에 백스윙 탑을 올리실 건데, 우리 얘기했던 거 받침 1번, 2번 또 계속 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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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침. 네.
3번 하체.
하체.
왼무릎은 앞으로, 오른다리는 버티기.
왼무릎은 앞으로, 오른다리는 버티기.
그리고 연습을 하실 때는 이렇게 백스윙 top도 계속 연습을 해주시면 좋지만 결국 공을 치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럴 때는 쭉 치고 나서 우리가 하프 했었던 것처럼 하프까지만.
네. 하프까지만.
네, 요렇게까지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네.
다음 시간엔 요 백스윙 top과 쭉 뻗는 여기까지 배웠던 하프 스윙에 이어서 피니쉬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네. 벌써요?
네! 이렇게 잘 따라만 와주시면 금방금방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린 요점 정리대로 연습을 많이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 바로 다음 주에 필드 잡을게요. 바로 멀리 올리러 가겠습니다.
다다음 주에 해야 돼요. 다다음.
아니야, 그냥 가! 묶고 더블로 가!
지금까지 안희수
김영웅 프로였습니다.
안녕!
<laughs>